네, 칠 번 풀겠습니다. 십 퍼센트의 소금물 이백 그램에서 물을 증발시키겠습니다. 물을 증발시키는 거니까 무게가 가벼워지는 거죠. 빼면 됩니다. 물이기 때문에 영 퍼센트, 그 증발시킨 물의 양이니까 얘가 엑스 그램입니다. 그러면 증발시키니까 더 짜지겠죠. 십이 퍼센트 이상이 되게 하려고 합니다. 그럼 계속 말씀드리지만 식 세우기하고 미지수 설정은 질량 보존의 법칙입니다. 소금물이 질량이 보존된다. 소금물 질량으로 미지수를 세울 거고요. 소금의 질량으로 식을 세울 겁니다. 자, 미지수 어떻게 놓는지 보세요. 요게 엑스 그램이었죠. 그럼 요쪽 소금물은 원래 이백인데 X가 사라졌잖아요. 증발해서. 그러니까 이백 빼기 엑스 그램이 되겠죠. 이게 소금물 질량의 보존 법칙이고요. 소금 질량은요. 여기 소금이 얼마 있었습니까? 전체 이백 중에 백분의 십, 십 퍼센트는 백분의 십이라는 얘기잖아요. 그만큼이 소금이었습니다. 자, 여긴 소금 있었어요? 없었어요? 없었죠. 그러니까 안 써도 됩니다. 그게 이상입니다. 여기 소금의 양 하겠습니다. 이백 빼기 X 중에 백분의 십이가 소금이 되겠습니다. 그럼 양변에 백을 곱하겠습니다. 백 곱하면요. 이천이고요. 이천사백이고요. 빼기 십이 엑스입니다. 그러면 십이 엑스가 사백이 되고요. X는 십이분의 사백이 되니까 약분하면 삼분의 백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증발시켜야 하는 물의 양은 삼분의 백 그램 이상 증발시키면 되겠습니다.